뭐였지? 뭐야 이거?
멋있네. 동사! 빵! 빵!
노가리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이고 다리야. 아이고 무릎아.
Hi.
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네. 네, 가운데로 오시래요.
가시죠.
빨리 가시래요.
빨리 나가세요. 안녕하세요. 작년에도 왔었던 부부섬멸단입니다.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됐어. 영상각 하나 뽑았어. <laughs>
힘은 어떻게 드릴까요?
네, 엎어 뒤집어.
아니, 먹지?
엎어 뒤집어.
아, 이거.
엎어 뒤집어.
이렇게 합니다.
화이팅. 어? 전사! 전사! <laughs> 전사자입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전사! 나이스! 전사, 전사! 총 돌리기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
자, 보낼 수 있을까?
장전 안 돼 있죠? 오, <laughs> 아이.
미끄럽네요 이게.
게임 시작. 아, 2층에 있구나. 예, 확인. 다리 위.
야, 순아 뭐해? 다리 위에 좀 봐줘.
<laughs>
언제 또 바꿨냐 또?
어디 있어?
어이, 무서워. 저 안 맞은 것 같은데. 예. 2층 밑에 한 명. 저 이거 뚫고 맞으면 전사예요?
어? 이거 뚫고 전사 아니래요. 아, 전사 맞아요? 전사! Nice shot! Game shot. 아이고, 무릎아. 내 도가니. 아이씨, 아이씨.
Hi.
빵! <laughs> 예, 아, 전사하겠습니다.
맞았어요?
네, 아유, 그.
맞았다.
<laughs> 전사, 전사. 아, 그래요? 어. 허차차차차차. 아이고, 아이고, 무릎아. 어떻게 나오냐고요?
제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?
안 나와요. 그렇게 하면, 아, 요거.
네.
요거는 이제 저를 찍는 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예.
찍으시는 거예요?
그쵸, 그쵸, 그쵸. 찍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아우, 참놈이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 유튜브는 별로 관심이 없어.
겜시야. 아이고, 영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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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무릎 쏴도 돼요? 빵! Freeze! Freeze! 꼬마야, freeze. 예, 무릎 보였어요. 아, 꼬마인 줄 알았어요. 어, 죄송해요. <laughs>
한시, 한시.
한시?
그쪽 한시. 선배따님.
아, 소매따님이요? 소매따님은 잡아야죠. 오이씨, 왜 이러지? 전사! 전사!
뭐가 날라오긴 날라왔는데.
네, 나이스 샷입니다. 아, 끝났죠? 수류탄 좀 보고 와야지.
끝!